컵헤드는 천구백구십 년대의 런앤건 게임의 컨셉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그때의 감성도 가지고 있지만 그 당시의 욕나오게 하는 난이도 역시 닮아서 플레이를 하는 내내 키보드, 마우스, 게임패드를 던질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무지막지한 난이도로 여러 유저들에게 스트레스를 안겨준 게임입니다.
유치원티에 슈안슈아.
안녕하세요, 유쾌한씨입니다. 오늘의 추천 게임은 컵헤드입니다. 출시일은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에 윈도우와 엑스박스, 이천십구 년 사월 십팔일에 닌텐도 스위치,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일에 플스포로 출시되었습니다. 장르는 횡스크롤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고 개발은 캐나다의 게임 개발사 스튜디오 엠디에이치알에서 개발하였습니다. 컵헤드와 그의 동생 머그맨, 주사위 굴리는 것을 좋아하지요. 어쩌다 악마의 게임을 하게 됐는데 아뿔싸 대가를 치러야 하고 말았답니다. 이제 자신들의 목숨을 위해 두려움으로 가득한 임무를 맡아 싸우지요. 그리고 착수한 임무를 완수하지 못한다면 아마도 악마가 그들의 목을 가져갈 거랍니다. 옛날 옛적 마법이 깃든 장소인 잉크톰 섬이란 곳에 형제인 컵헤드와 머그맨이 주전자 장로의 주의 아래 걱정 없이 살고 있었다. 어느 날 컵헤드와 머그맨은 집에서 먼 곳까지 돌아다니다가 지옥에 있는 악마의 카지노에 도착하게 되었다. 그 안에서 크랩스 도박을 하며 계속 연승을 거둬 승승장구하는데 카지노의 주인인 악마가 나타나 자신과 주사위 던지기 내기를 하자며 내기에서 이기면 카지노를 주고 지면 두 사람의 영혼을 줘야 한다고 말한다. 쉽게 부자가 될 생각에 눈이 먼 컵헤드는 승부를 받아들여 주사위를 던지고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은 머그맨이 만류를 하지만 이미 때는 늦어 결국 스네이크 아이즈가 나오는 바람에 둘은 내기에서 지게 된다. 내기에서 진 컵헤드와 머그맨의 영혼을 가져가려는 악마의 앞에 형제는 무릎을 꿇고 다른 방법이 있을 것이라며 싹싹 빈다. 그러자 악마는 내일 자정까지 자신에게서 도망친 채무자들의 영혼 계약서를 가져오라며 둘을 내쫓고 결국 컵헤드와 머그맨이 자신들의 도박 빚을 갚기 위해 악마를 대신하여 이전에 악마에게 채무를 진 다른 보스들을 습격해서 그들이 진 빚을 받아내려 다닌다는 이야기이다. 콘트라 시리즈, 록맨 시리즈, 메탈슬러그 시리즈와 같은 횡스크롤 런앤건 스타일의 게임입니다. 컵헤드는 위의 시리즈와는 다르게 일반 런앤건 스테이지와 보스 스테이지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 보스들이 하나같이 천구백삼십 년대의 정신나간 품새와 정신나간 움직임 등으로 패턴을 예상하기 힘들다는 게 특징입니다. 물론 보스뿐만 아니라 런앤건 스테이지 난이도도 극악한 편으로 기본 에이치피가 단 세 개이므로 세 대만 맞으면 게임 오버가 되고 중간 세이브 지점이 없어 죽으면 무조건 스테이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하기 까다로운 적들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런앤건 초보자들에게는 일 스테이지조차 클리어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게임성도 아주 준수하지만 무엇보다 그래픽으로 주목받고 성공한 게임인데 추억을 되살릴 만한 이십 세기 초반 애니메이션의 느낌을 게임이라는 매체에서 제대로 살려냈습니다. 뽀빠이와 베티 붑을 필두로 한 플라이셔 스튜디오의 천구백삼십 년대 단편 애니메이션에 많이 쓰인 루버 호스 스타일의 그림체 및 디즈니 단편 영화들의 가장 초현실적인 순간들을 포착해 게임 전반으로 확장시켰을 뿐만 아니라 스프라이트를 비롯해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손으로 그려 스캔해서 집어넣었을 정도로 방영과 과정 모두에서 천구백삼십 년대의 분위기를 최대한 살려내려 했습니다. 사운드 트랙 역시 다양한 스타일의 재즈와 래그타임, 빅밴드, 스윙 재즈 등 천구백삼십 년풍의 댄스 음악들을 인정사정 없이 쏟아부었고 이를 당시 분위기를 살린 엘피 패키징으로 발매하기도 했습니다. 개발진의 경험이 많지 않던 관계로 시행착오도 많고 비효율적인 부분들도 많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니메이터를 갈아 넣어 웬만한 프로들도 내기 힘든 훌륭한 결과물을 완성했습니다. 한마디로 개발자의 장인 정신으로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게임 스테이지나 퀘스트를 끝냈을 시에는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코인으로 상점에서 무기나 부적을 살 수 있으며 코인들은 총 사십 개로 한정되어 있어 한 스테이지에서 얻은 코인은 재획득이 불가능합니다. 월드맵인 잉크톰 섬에는 다양한 컨셉의 스테이지가 있습니다. 산림 대소동, 우당탕탕 나무 꼭대기, 정열의 유원지, 기진맥진 놀이저택, 우툴두툴 산마루, 아슬아슬 부두, 무덤 스테이지. 보스들 역시 수많은 개성적인 보스들이 등장합니다. 식물의 공포의 뿌리 괴물의 습격, 위험천만 비행선의 힐다베르그, 어처구니 없는 재앙의 개구리와 개구리 등 정말 기발하고 다양한 공격으로 주인공들을 괴롭히게 됩니다. 컵헤드는 천구백구십 년대의 런앤건 게임의 컨셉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그때의 감성도 가지고 있지만 그 당시의 욕나오게 하는 난이도 역시 닮아서 플레이를 하는 내내 키보드, 마우스, 게임패드를 던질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무지막지한 난이도로 여러 유저들에게 스트레스를 안겨준 게임입니다. 하지만 이런 난이도를 이겨내고 스테이지를 하나하나 클리어할 때마다의 만족감은 다른 쉬운 게임에 비해 더 많은 쾌감을 가져다 줍니다. 하지만 태생적으로 이런 게임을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것보다 더한 지옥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의 추천 게임은 런앤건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 컵헤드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